마음챙김 명상 존 카밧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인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강력한 도구 마음챙김 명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쪽 분야의 대가 존 카밧진의 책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일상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다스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바쁘고 복잡한 삶 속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지칠 때가 많잖아요. 저 역시도 하루하루 정신없이 지나가다 보면 마음이 어지럽고 불안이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존 카밧진이 전하는 마음 챙김의 가르침은 큰 위로와 실천적 도움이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도 그런 평화와 힘을 함께 느끼시길 바랍니다. 책 속에서 존 카밧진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현재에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삶을 전혀 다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자의 생각과 더불어 많은 독자들이 공감한 이야기, 그리고 실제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마음챙김 명상법까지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마음챙김 명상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존 카밧진이 이 명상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음챙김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쉽게 말하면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부분은 하루 종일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혀 있죠. 존 카밧진은 이런 마음의 산만함에서 벗어나 현재 순간에 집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그는 마음 챙김 명상을 단순한 이연법이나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삶의 자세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판단 없이 경험하는 태도 말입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하나에도 집중하며 지금 여기에 완전히 머무르는 겁니다. 책에서는 존 카밧진이 어떻게 마음 챙김 명상을 대중에게 알리고 일상에 적용하도록 도운 과정도 자세히 다룹니다. 특히 그가 의학과 심리학을 접목해 만든 스트레스 감소를 위한 마음 챙김 명상 프로그램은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저 역시 처음 이 책을 읽으며 그냥 앉아서 명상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연습을 통해 불안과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삶의 작은 순간들이 선명하게 다가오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독자들이 깊이 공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루에 단 5분 의도적으로 현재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 주변 소리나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마음 챙김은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금 여기에 대한 인식과 관심을 조금 더 세심하게 돌보는 일일 뿐이니까요. 여러분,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끊임없는 정보와 업무, 인간관계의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휴대폰 알림, 끊임없는 메시지, 그리고 경쟁과 성취에 대한 압박감은 우리의 마음을 늘 불안하고 분주하게 만듭니다. 이런 시대에 마음챙김 명상이 왜 꼭 필요한지 오늘은 그 이유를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책에서 우리의 마음이 과거와 미래 사이를 오가며 지금 이 순간을 놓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이로 인해 불안, 우울, 스트레스 같은 정신적 고통이 심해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이 해답이라는 겁니다. 많은 독자들이 공감하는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저도 일할 때나 인간관계에서 불안감이 몰려올 때 이 마음 챙김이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후회하거나 미래 걱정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지금 순간에 집중하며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는 겁니다. 또한 카밧진은 마음 챙김 명상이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법이 아니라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감정을 더 잘 다루게 되고 집중력도 좋아지며 대인관계도 긍정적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이 스트레스 감소, 면역력 강화, 우울증 완화 등 마음챙김 명상의 과학적 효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은 분들에게 마음챙김 명상을 시작하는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꾸준한 실천입니다. 단 몇 분만이라도 매일 마음챙김 명상을 하며 지금에 머무르는 시간을 늘려야만 진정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저도 처음에 어려웠지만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마음의 안정을 더 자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바쁜 일상 속에서 멈춤과 쉼을 찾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마음 챙김 명상이 단순한 마음의 평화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방법이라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카밧진은 이 책에서 명상이 뇌와 신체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과학적 연구 결과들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먼저 뇌과학 연구를 보면 마음 챙김 명상은 뇌의 구조와 기능에 실제 변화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전전두엽 피질이 활성화되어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되고 편도체의 과도한 활성화가 줄어들어 불안과 스트레스 반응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MRI 촬영을 통해 명상하는 사람들의 뇌를 보면 집중과 자기인식에 관여하는 부분이 두꺼워지고 활발해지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이건 단지 기분 좋은 느낌이 아니라 신경과학적으로도 명확한 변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챙김 명상은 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행복감을 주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기분이 안정되고 긍정적인 마음 상태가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책에 나온 여러 임상 실험들도 인상적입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환자들에게 마음챙김 명상을 병행했을 때 증상이 현저히 개선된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이는 명상이 단순히 심리적 위안이 아니라 실제 치료 도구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독자분들의 경험을 보면 명상을 시작한 후에 불안이 줄고 집중력이 크게 좋아졌다는 이야기가 자주 나옵니다. 저 역시 스트레스가 많을 때 꾸준히 명상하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을 더 선명하게 느끼게 된 걸 직접 경험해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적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일관성이 필수입니다. 한두 번에서는 뇌가 변하지 않습니다. 하루 10분, 20분씩 꾸준히 실천하는 게 가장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장을 읽으면서 마음 챙김이 단지 영적인 수련이 아니라 현대 과학과 만나 진정한 힐링 방법이 되었다는 점에서 큰 희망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과학적 근거를 믿고 천천히 마음 챙김 명상을 시작해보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마음 챙김 명상이 왜 중요한지 또 그 과학적 근거가 무엇인지 이해했다면 이제 직접 실천하는 단계로 넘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존 카밧진은 이 장에서 마음 챙김 명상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쉽고 체계적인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첫 번째로는 호흡에 집중하기입니다. 마음 챙김 명상의 기본은 지금 내 숨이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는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겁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를 때마다 다시 호흡으로 부드럽게 집중을 돌립니다. 많은 분들이 머릿속 생각이 너무 많아 명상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 카밧진은 그런 상태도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생각이 떠오르는 걸 억지로 막으려 하지 말고 그냥 알아차리고 흘려보내세요. 이것이 바로 판단 없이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는 마음 챙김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몸의 감각에 집중하기입니다. 앉아서 몸의 느낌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이 바닥에 닿는 느낌, 손이 닿는 감촉, 몸이 의자에 닿는 압력 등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세심하게 관찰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현재에 머무르는 힘이 강해집니다. 세 번째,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30분씩 명상하려고 하면 부담이 큽니다. 5분, 10분 정도로 가볍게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짧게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장기적으로 큰 효과를 냅니다.
많은 독자들이 이렇게 시작한 뒤에 어느새 명상이 하루의 중요한 루틴이 되었고 스트레스가 심할 때마다 명상이 나만의 휴식처가 되었다고 공감합니다. 저도 하루 중에 꼭 10분 정도 명상을 하면서 마음을 재정비하곤 하는데 그 시간이 없으면 뭔가 하루가 더 힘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카밧진은 마음챙김 명상 어플이나 가이드 음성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요즘은 초보자용 프로그램들이 잘 나와 있어서 혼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일상의 순간에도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겁니다. 걸을 때, 설거지할 때, 심지어 걷다가 길을 건널 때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몸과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결국 우리의 삶 전체가 더 평화롭고 명확해집니다. 여러분, 마음 챙김 명상은 특별한 공간이나 시간이 없어도 언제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시간이라도 투자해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는 연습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챙김 명상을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이 너무 많다, 집중이 안 된다, 지루하다 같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흔한 명상 과정의 어려움들과 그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흔한 문제, 머릿속 생각의 홍수입니다. 명상을 할 때 계속해서 지나간 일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 다양한 잡생각이 떠오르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카밧진은 이런 상황을 마음이 흔들리는 파도에 비유하고 우리는 그 파도에 휩쓸리는 대신 파도 위에 떠있는 배처럼 관찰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자신을 탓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그 생각들을 그냥 구름처럼 지나가는 것으로 인식하며 흘려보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판하지 않고 현재를 받아들이는 마음 챙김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몸이 불편하거나 지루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허리나 다리가 아프고 집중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카밧진은 이런 신체적 불편함 역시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몸의 감각에 주의를 돌려 불편함을 관찰하고 받아들이면 점차 마음이 편해진다고 조언합니다. 또 명상하는 시간이 지루하거나 심심하다고 느껴질 때 이 시간에 뭔가 더 생산적인 걸 해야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도 판단 없이 인정하고 다시 호흡이나 몸에 집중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기대감과 조급한 문제입니다. 명상을 하면 금방 큰 변화가 올 것이라 기대하거나 너무 빨리 결과를 얻으려고 조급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카밧진은 마음 챙김은 장기적인 여정임을 강조합니다. 작은 순간순간의 연습이 쌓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독자분들도 이 부분에 많이 공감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명상이 어렵다고 답답했지만 매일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어느새 마음이 편안해지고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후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 꾸준한 명상이 제 삶에 큰 변화를 준 걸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꾸준함과 인내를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밧진은 명상이 어렵게 느껴질 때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몸 움직임을 병행해보라고 권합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더 잘 집중되고 명상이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여러분, 명상은 완벽해야 하는 게 아니고 어려움이 있어도 괜찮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려움들조차도 수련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부드럽게 자신을 다독이며 계속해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명상이 단순히 앉아서 눈을 감고 하는 활동을 넘어 우리 삶에 어떤 깊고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자는 수많은 연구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명상이 어떻게 우리 내면을 바꾸고 삶의 질을 높이는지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스와 불안 감소입니다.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마음을 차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카밧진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투쟁 도피 모드를 명상을 통해 조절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명상이 뇌의 반응 방식을 바꿔서 불안이나 공황 상태에 빠지는 대신 차분하고 명확하게 문제를 바라보게 돕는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독자들이 명상을 시작한 이후로 직장 스트레스가 줄었고 가족과의 관계도 훨씬 편안해졌다는 경험담을 공유합니다. 저 역시 긴장되는 순간마다 명상에서 배운 호흡에 집중하기를 활용하면서 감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둘째는 집중력과 자기인식의 향상입니다. 명상은 우리를 지금 여기에 머무르게 함으로써 산만한 생각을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능력을 키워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던 습관들을 깨닫고 개선할 수 있게 합니다. 카밧진이 말하는 내면의 거울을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행복감과 삶의 만족도 증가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음챙김 명상은 긍정적인 감정을 증폭시키고 부정적인 감정을 줄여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작은 순간에도 감사함과 기쁨을 발견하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삶이 훨씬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많은 독자들이 명상을 하면서 삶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고 이전보다 더 행복해졌다고 고백합니다. 저 역시 마음 챙김을 꾸준히 실천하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작은 순간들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밧진이 명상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삶의 방식임을 강조합니다. 매일 매 순간 자신을 관찰하고 불필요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나와 연결되는 방법으로서 명상을 제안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명상을 시작하는 건 쉽지만 꾸준히 이어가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제안하는 명상을 꾸준히 지속하는 방법과 실제로 독자분들이 공감한 실천 전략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기입니다. 처음부터 30분, 1시간 명상을 하려고 하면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저자는 5분, 10분이라도 매일 명상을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짧게라도 매일이 길게 가끔보다 효과적이라는 사실은 많은 연구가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많은 독자들도 처음에는 3분도 힘들었는데 그 짧은 시간이 오히려 꾸준함을 가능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저 역시 매일 5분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갔던 경험이 있어서 이 방법에 대해서는 100% 공감을 합니다. 둘째, 일상 속에 명상 기회를 자연스럽게 넣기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 앉아 호흡에 집중하거나 점심시간 잠깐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식으로 말입니다. 저자는 명상이 특정 시간과 장소에 얽매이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과 명상을 연결하니까 지속하기가 훨씬 쉬워졌다는 피드백을 줍니다. 저도 출퇴근길, 설거지할 때, 산책할 때 마음 챙김을 적용하여 명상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명상 그룹이나 커뮤니티 참여하기입니다. 혼자 할 때보다 함께 명상하는 모임이나 온라인 그룹에서 경험을 나누면 동기부여가 훨씬 강해집니다. 저자 역시 마음챙김 수련생들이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환경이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많은 독자들이 이런 커뮤니티에서 함께하는 힘으로 꾸준히 할 수 있었다는 점을 크게 느꼈다고 합니다. 저도 명상 모임에서 만난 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재미를 많이 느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명상일지 작성하기입니다. 매일 느낀 점이나 변화, 어려움 등을 간단히 적는 것만으로도 자기 성찰이 깊어지고 지속 동기가 생깁니다. 카밧진은 이렇게 기록하는 습관이 명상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친절해지기입니다. 명상을 하다 보면 중간에 흐트러지거나 빼먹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저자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명상의 힘이라고 전합니다.
여러분, 마음챙김 명상은 꾸준함과 인내가 핵심입니다. 알려드린 작은 습관부터 실천하며 내면의 평화를 점점 더 깊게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마음챙김 명상의 기본부터 꾸준한 실천 방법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명상이 우리의 삶에 완전히 녹아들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것이 가지는 진짜 의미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존 카밧진은 마음챙김 명상이 단순한 기법을 넘어서 삶의 태도이자 존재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즉, 명상을 통해 우리는 매 순간을 의도적으로 살아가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깨어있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현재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마음챙김은 그런 생각들에서 한 발짝 떨어져 나 자신과 지금 여기에 집중하게 도와줍니다. 많은 독자분들이 이 점에 크게 공감하셨습니다. 명상을 꾸준히 하면서 예전에 놓쳤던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발견하게 됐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 하루하루 더 깊은 평화와 감사함을 느끼게 된 점에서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또한 카밧진은 마음 챙김이 우리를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들어준다고 강조합니다. 즉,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커지고 감정의 기복이 줄어들고 더 현명하고 온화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삶 속에서 명상을 완전히 통합하는 실천법으로는 매 순간 호흡에 집중하는 짧은 순간 명상, 감정을 느끼고 인정하는 감정 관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마음 챙김 적용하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명상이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해 행동과 관계, 나아가 인생 전체로 퍼져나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과 명상을 통해 인생의 중요한 깨달음과 변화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기에 깨어있는 삶, 그것이야말로 마음챙김 명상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